어. 누구더라? 박나래.
그러게.
아싸!
우와!
내 기술 봤어? 화려하게 흔들어가지고 하는 거?
오, 개쩔. 아, 미쳤다.
씨발.
뽑았다.
이지다.
와, 100일 만에 뽑은 거. 귀여워.
예.
오, 됐다, 됐다, 됐어. 안녕하세요.
아, 어디, 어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집에 가겠습니다.
<laughs> 아야, 안 됐다.
아, 씨발, 씨발, 씨발.
잘못했다.
어, 아.
어? 아, 뭐?
어?
안 됐다.
확인 사살, 씨발. <laughs>
냥냥냥.
Here,
와,
My friends pick up one. 내가 찍어줄게, 너. 포차코 너무 귀엽지 않아?
포차코가 더 귀엽긴 하네.
이 폼폼푸린 사면 고양이랑 강아지 2 플러스 1 플러스 1임.
그렇게 따지면 포차코도 그럼 이걸로 사.
병아리 별로야. 멜로디는 왜 마이 멜로디 들고 있어? 98엔이야. 존나 웃겨, 진짜.
ございます。